드디어 이게 신축 아파트 초대받았습니다.
초대 드디어 받았어. <laughs> 구독자 수 이제 천 명 넘으니까 초대해준다.
오늘 구독자분한테 정말 감사해야 되겠네요.
예, 끝나고 나면 휴지 좀 사서 가서 선물해 드리려고 집들이 선물로 해갖고.
지난번 대연동 영상 찍을 때 우리가 아무도 안 불러준다고 자꾸 죽는 소리 하니까 바로 불러주시네요.
불쌍해 보였는갑다.
예.
학고들한테는.
학고 학고
학고라서 아직 맞고 인정하고요.
첫 초대 다른 분들도 초대 많이 해주시면 저희 열심히 찾아가겠습니다. 예.
불러주시면 갈게요.
그래서 저희가 오늘 온 데 어디죠?
두산 위브더 제니스 오션시티.
아 핫하죠.
와, 예.
거래량이 거의 대폭발하고 있습니다 지금.
대폭발.
예.
실거래 끄고 보면 파란색깔 계속 오션시티, 오션시티, 오션시티.
그 이유가 뭘까요?
솔직히 말해도 돼요. 싸니까.
지금 입주장이잖아요.
맞아요.
5% 계약금이라는 아주 파격적인 조건으로 시작이었어요.
요가 첫 시작 아니었어요.
맞아요.
예, 맞죠.
투자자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갔어요. 그러고 나서 벌써 2, 3년이 지났죠. 그렇게 지나고 입주장을 맞이하다 보니까 투자자들이 이제 손바뀜 이제 슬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제 실수요자들이 들어와서 살아야 되다 보니까 풀피부터 시작해서 무피, 마피 다양하게 물량들이 쏟아지다 보니까 거래량이 상당히 많은 뭐 그런 상황입니다.
맞습니다.
그런 와중에 어제부터 입주를 시작했죠. 우리가
입주 아니에요. 지금 하자 점검 기간.
아재 연건 기간이에요?
예, 입주 아니에요.
뭐 입주 아니에요?
무슨 입주예요, 지금.
<laughs> 아 입주 아니었어요?
이사, 이사차도 없는데 입주 아니에요.
아 죄송합니다. 예.
예, 약간 등을 돌렸어.
그 근데 왜 이렇게 사람이 많아요?
하자 점검하러 왔겠죠. <laughs> 다 자기 집이 입주하기 전에 한 3에서 4일 일주일 정도에서 하자 점검 기간 주잖아요. 왔다가 나 했는데?
그래요? 나 안 한 것 같은데?
안 했어요. 왜 안 했어요?
어, 기억이 안 나지? 초대해주신 구독자분 초대하신 데는 아마 자신이 있어서 그런 게 아닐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예, 아마도 제 생각에는 물이 보이지 않을까.
예. 그러니까 예, 물이 보일까라는 기...
예, 물이 안 보이면 부르지 않을 것 같은데 <laughs> 자신 없으신 분들도 저희가 알아서 포장을 잘 해드리니까 저희 제가 좀 AI 요즘에 배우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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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 아파트는 다 이쁘지.
아 그렇죠 당연하죠.
뭐, 다 이쁜데 뭐.
구독자분 만나러 가보겠습니다. 가보시죠.
가시죠. 앞에 계신데 뭘. <laughs> 가시죠, 뭘. 아,
자연스럽지 않았나요? 예.
아, 예, 안녕하십니까. 예, 이번에 그 오션시티 입주하게 된 37살 남자입니다. 아, 아까 제가 인터뷰하신 소개를 들을 때 입주하고 있습니다.
아, 하고 있어요?
예.
봐라.
난 하자 보수 점검 기간인 줄 알았다.
그 이제 가, 같이, 같이 하고
봐, 내 말 맞잖아.
같이 해요?
있습니다. 예.
아,
보통 그렇지.
그래서, 예.
나는 따로 했.
예, 입주하는 사람은 하고 그리고 뒤에 입주하는 사람이 같이 와가지고 보는 거 맞죠?
아, 예, 맞습니다. 예.
봐라. 이게 뭐 아니.
같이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아파트마다 다르다. 예.
예, 121동입니다.
동이 몇 동이시죠? 121동.
오 대충만 들어봐도 R R R
예.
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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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두 개인지 한 개인지 가봐야 알겠죠?
네, R이네. 저희가 또 집은 내부를 잘 안 찍고 주변에 있는 입지 같이 뭐 이런 걸 많이 보다 보니 입지 않을까 이런 걱정이 좀, 좀 드네요.
그렇죠.
아, 아, 괜찮습니다. 저,
그래서 집 소개를 차라리 구독자님한테 맡기고 싶은 그런 마음도.
아, 저도 소개를 해드리고, 저도 이걸 잘, 집을 잘 몰라가지고 나왔었는데, 예, 아, 예, 저도 한 두세 번 와가지고,
길을 잘 모르시는 것 같은데 지금 몇 번 안 와보셔가지고 아 예. 아 지금 여기서 근데 대충 봐도 이거 부산항대교가 정확하게 보이네요.
와, 이 테라,
121동이라 하셨죠?
어?
오 제대로 보이겠는데?
예, 좀, 좀 보입니다.
네, 집에서
예.
오, 기대된다.
오 결혼하셨습니까?
예. 다음 달에 합니다.
아 하세요?
오, 그럼 여기를 이제 신혼집으로 바로 하시게 돼요.
예. 아, 예, 그렇습니다.
와, 능력자.
혼수가 완료됐네요.
아, 그러니까 요즘에 또 이런가?
결혼의 1번은 무조건 집인 것 같아요. 그
예.
아, 그건 그거는 맞습니다.
다음에 예식장이랑 스드메지.
어, 기대된다. 일단 바로 일단 ocean view부터 봐도 되겠습니까?
와. 저, 저, 거의 가식적이었나?
오, 와, 근데 진짜 개방. 와, 대박이다. 이 앞에 가리는 게, 아, 저 앞에 동이 있긴 한데.
예, 하나가 있죠.
와, 이거, 야, 이거 진짜 로얄이다.
좋네요. 와, 개방감 진짜 좋다.
view가 제가 보니까 이거 그냥 들어오자마자 바로 개방감이 확 있었는데 이거 분양권으로 매수를 하셨다고 들었습니다.
네. 네. 예, 맞습니다.
그 당시에는 그러면 예측을 하고 사셨다는 건데 예상보다 나은지 아니면은
저는 개인적으로 예상보다 나아요.
오,
왜냐면은 제가 저 다리가 그게 이미지가 안 뜨더라고요. 뭐 호갱노노나 이런 데서. 그래서 아, 저게 보일까 안 보일까 좀 생각했었는데 어, 들었는데 보이더라고요.
어 좋다 여기 진짜 아니 이게 진짜 이게 제가 과장하는 게 아니고 들어오자마자 빵 뚫려 있는 그런 느낌이요 진짜 인상적입니다 개방감이 진짜 말도 안 되네 와, 야 이거 진짜 잘 찾았다 우암 제니스 같은 경우는 view가 나오는 세대가 있고 또 안 나오는 세대가 있고 그렇지 않습니까?
예, 잘, 잘 구매한 것 같습니다. 예.
그 장단점이 있다고 들었는데
119동이랑 109동 위쪽으로 이제, 이제 신현초를 가고 그 밑에는 이제 우암초를 오는데 저는 사실 뭐 그냥 초품아 두 개도 있고 해서 좀 좋다라고 생각하는데 아무래도 좀 신현초 선호하는 분들은 저기 좀 쪽으로 가시게 되고 view가 안 나오는 곳들이 있는데 또 이제 앞쪽은 이렇게 view가 또 다 나오는데 조금은 이제 덜 선호하시는 좀 우암초로 가서 좀 예, 것 같아요.
view냐 학교냐 그렇게 딱 갈리는 거네요.
예.
밤에 야경도 상당히 좋을 것 같은데 밤에는 와- 와보셨습니까?
어, 지금은 안 됩니다. 저희가 3시 반인가 거기까지 볼 수 있.
이쪽이 소파잖아요. 요렇게 해서 지금 이렇게 고개를 돌렸는데 걸리는 게 진짜 딱 아예 없습니다.
어, 네네. 네.
아예. 마레가 조금 보이는데 밤에 북항 야경이 나온다는 건데 이야 진짜 부럽습니다.
특히 저기 드메르 요새 밤 되면은 야간 조경 반짝반짝 되게 이쁘거든요.
아 드메르요?
예, 요새 이뻐요. 제가 또 한번 갔다 와봤지. 예. <laughs> view가 밤에 되면 진짜 이쁠 것 같은데요.
네, 저도 빨리 들어와서 한번 보고 싶긴 합니다. 네.
우암동의 단점이라고 하면은 입지적인 인식 그런 것들이 있는데 상권적으로 이 대단지가 들어오게 되면 이 앞에도 뭐 어떤 게 정비가 되거나 생기거나 그렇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래서 조금 사실 기다려야 되는 부분이 있기는 있다고 생각은 합니다.
또 해링턴 마레도 들어오면 또 그 주변도 또 달라지고
그리고 저기 소망마을 쪽에 뭐 이제 뭐 해제가 됐다고 해서 예.
될 수밖에 없지 않을까요? 시간의 문제겠지만.
예. 예, 그리고 저쪽은 여기보다 더 일선 쪽이라서 저쪽도 개발하지 않을까 싶어요.
네. 아 개발하면은 해링턴 마레는 가리는데 여기는 안 가린다 이런 말이네요.
저희, 예. 예, 그렇죠. 저희는.
아 제가 잘 해석합니다 그거를.
예, 예.
아, 그게 또 장점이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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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계속 개발을 하고 있어서 이쪽에 컨테이너들도 계속 옮기고 있다고 들었고,
아, 그럴 수 있겠습니다. 예.
개발.
북한 개발을 하면서 컨테이너도 다 빠지고 지금 또 빠지고 있고
예.
예, 네네,
앞으로도 뺄 예정이지 않습니까? 그렇게 되면 여기는 항만 기능보다는 마리나 기능이라든지 뭐 다른 기능들을 강화할 거니까 시간이 다소 걸리겠지만 앞으로 좋아질 일밖에 없다.
음.
요 앞에 우암동이 워낙 낙후됐다 보니까 여기랑 해링턴 마리가 성공적으로 잘 입주가 끝나고 상권들이 생기기 시작하면 개발 가치가 생기겠죠.
맞습니다.
저 앞에 낙후된 주택들도 탈바꿈 할 거다 기대가 됩니다.
집을 한번 소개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해봤어요?
우리 동네에서 한번 해보고 두 번째.
동네에서 해보긴 해봤는데 그때 너무 잘 못하던데.
솔직히 열 번 해봐야 안 되지. 요즘 어떻게 우리 집 우리 집에서 맨날 하고 있을까요? 그렇게 하고.
알아서 좀 잘해보세요.
요새 너무 부담감 많이 주더라.
아, 우리도 좀 이제 발전하는 채널이 돼야 되다 보니까 예, 한번 뭐 소개해 보세요.
예. 알겠어요.
자, 그럼 여기서부터 들어올게요. <laughs> 잠깐만. 자, 원래 하듯이 우리 요, 요, 요렇게 하더라.
뭐? 뭐요? 내 문.
다 요렇게 하더라. 요렇게. 예.
앞에 전신 거울이 있고, 예.
어, 예. 예.
붙박이 중에 하나, 둘, 셋, 넷 보통 이래 하더라고.
아, 그러면 지금 여기 팬트리는 없는 거네요, 이거.
네네, 팬티는
예.
아, 입구 팬트리는 없다.
없습니다.
들어와 보시면 바로 왼쪽에 화장실, 예, 욕조가 있고, 샤워기가 있고, 젠다이가 있고.
그 있는 거는 좀 좀 안 해도 됩니다. 잠깐만 좀 놔보세요.
알겠어요.
<laughs> 여기 크기나 이런 느낌으로 좀 보여주면 될 것 같은데 여기 상당히 신축의 느낌이 확 나는 휴젠트 맞다 이거 힘펠이다.
예, 눈으로 보시죠 그냥. 저것도 힘펠, 퓨전트랑 힘펠이랑 다른 거 아니야?
<laughs> 아이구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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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퓨전트 여기 달려서 이게 그거지. 그리고 여기가 이제 작은 방인데 작은 방에도
이런 스위치 같은 것도 엄청 중요하게 생각하더라고요.
전자식이네. 한번 켜주시면 안 돼요?
어, 저도 안 켜봐가지고 들어왔을 때마다 불이, 불이, 불이 잘 들어왔어가지고.
지문인식인 것 같은데 내 손가락은 안 먹히는데.
이 방은 좀 특징이 창이 조금 작아 보인다는 거.
예. 그렇죠.
예, 그런 특징이 좀 있네요.
예. 예.
예, 다만 방 크기라든지 밝기라든지 환하게 들어오는 아까 거실에서도 느꼈지만 되게 환합니다.
예.
집이 앞에 뻥 뚫려 있어가지고
아까 봤던 거실인데 거실은 되게 좀 넓어 보여요. 예.
30평이잖아요 지금.
삼-
35평 84 타입의 거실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옆에 신기한 거 기술적인 얘기 안 할랬지만 월패드 왜 이렇게 뭐가 이렇게 커요?
월 패드 대박 대박이네. 엄청 크다.
오.
오 이거
엘리베이터 호추 내려갑니다. 아 호추.
어.
어 이거 말고 더 되는 거 있어요 기능?
저도 안 써봤거든요, 아직. 입주를 안 해서.
아 누가 봐도 이거는 이 기능이 상당히 많아 보입니다.
예, 그 뭐 전체, 예, 전체 관리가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저 잠깐만요. 이제
하, 하지 마라.
아 예. 예.
하지 마라.
그냥 뭐 설명을 포기하겠습니다.
그래 모르면 하지 마라.
주민분들 아마 상당히 편리한 기능이 많다는 거.
예, 연출로 달아주시면은 뭐 하는 거고 아까 보셨던 ocean view 예, 여기가 아마 소파 자리가 될 거고 view가 이렇게 소파에서 멋진 북항 view를 감상하실 수가 있겠죠.
예.
주방은 폭이 넓네요. 그래도 이쪽이 넓고 아마 식탁을 이렇게 놓을 거고요.
부엌 폭이 엄청 크다는 이게 장점일 것 같아요. 딴 데보다 확실히 커요.
보통 한 이 정도 되는데 예, 넓어요.
예.
인출식 들은 게 이거밖에 없어요.
예, 어디서 쭉 들었네.
예, 유튜브 중복작이기 때문에
예, 예. 제가 느끼기로는 이 래미안 시리즈들 있잖아요. 저 레이카운티, 장전 래미안, 동래 래미안 아이파크, 연지 래미안까지 온천 래미안 빼고 그거보다 폭이 더 큽니다.
연질이에요. 예.
84보다 크네요.
오, 이거는 여는 게
네, 그 돌려서 하면 열 겁니다. 네.
난 안 할래.
이것도 지문 인식일 수도 있다 이거.
아, 저도 안 열어봤었는데.
아.
아
이게 집, 아,
어?
이렇게, 예, 이렇게, 예,
와.
집주인분도 근데 안 해보신 게 너무 많네요.
예, 예,
예, 많이 배우셔야 되겠는데요.
아 여기가 이렇게 열리고 여기 이렇게
지금. 아, 이렇게 열리고
예,
보는구나.
완전히 개방감이 좋게 해놓으려고 이렇게 해놨고
예.
네네,
이 통풍은 또 충분히 다 뺄 수 있게 이렇게 에다가 해놨.
그렇네요. 다섯 개요?
그러니까 요즘에 워낙 개방성 이런 거를 많이 따지다 보니까 유리난간도 나오고
네, 네네.
예.
또 주방창이 예전에는 그냥 작아도 된다였는데 지금은 주방에서 이거 설거지할 때도 앞에 뻥 띄어 있으면 좋고 저는 뭐 예.
주방 설거지 앞에 봐요?
퐁퐁남이에요? 많이 해봤어요?
설거지 짱.
예.
<laughs> 여기도 뭐 그 두 개 타워 올리면 되겠네요.
어. 아 충분히 들어가는 공간이네.
충분히 올라가죠. 희한하게 사람 터닝도 되게 좋아하던 터닝도.
터닝 도어를 중요하게 생각하죠.
예.
예. 이게 단열부터 해가지고 예.
왜? 단열부터 해서 그냥 문.
어 그냥 이 드르륵 하는 거 있잖아요. 터닝 도어 안 하면은 요즘에 뭘 합니다.
예.
작은 방이 이쪽에 있는 거 보면 이제 쓰리 베이.
작은 방이 신기한 게 딱 예.
아 여기 들어오는데 약간 뭔가 이게 다른 점이 하나 있어요. 왼쪽에 여기 원래 붙박이장 들어가는 자리인데 여기 약간 기둥 같은 게 들어가 있는 게
근데 붙박이야. 이게 혹시 옵션으로 따로 틀 수 있는 게 있었어요?
어, 붙박이장들 들어오는 걸로 저는 알고 있었거든요.
어, 여기 근데 벽이 근데 콘크리트 벽인데?
두드려 보면 알죠.
없었나 봐요.
요거는 튀울 수
네,
틀 없는 방에 있는 예.
없는 방이죠. 예. 다만 여기 공간 자체가 좁지는 않다는 거. 안쪽으로 깊습니다. 여기는 아마 제 생각에는 그 드레스룸으로 사용될 것 같은 그런 느낌. 옷방 옷방. 왜냐면 자녀가 없기 때문에 방 하나를 어떻게든 쓰거든요.
예, 컴퓨터. 예, 여기가 에어컨 자리가 있고 피난실이 있고.
이걸로. 예. 야, 요 뒤에도 유리난간이다. 아, 부, 아 부럽다 진짜.
어, 그래 나 그게 신기했어요.
씨.
유리난간이 여기 왜 있지 하면서.
어떻게 보면은 하찮은 공간이잖아요. 여기까지 유리난간을 넣어놓은 거 보면은 부산 제니스는 고급화에 신경을 좀 많이 쓴 것 같은 느낌이네요.
아 그거에 집중을 많이 한 것 같아요.
예.
입지를 상쇄시키기 위해서 집중을 했다.
근데 실제로 그 필요하잖아요. 다른 어필 포인트가 무조건 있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장점이 좀 있어야지.
예, 맞습니다.
좀 죄송하지만.
지금 그래서 충분히 젊은 신혼부부들한테는 충분히 어필될 만큼 안에 신축에 좋은 요소들은 다 넣어놨다고 그렇게 보입니다.
예. 맞아요. 나중에 해줄 얘기가 있는데 그 나중에 한번 해볼게요.
뭐, 뭔데, 뭔데요? 깔라고?
아니 까는 게 아니고 이게 주변에 보다 보면 6억대 보시는 분들한테 저 이제 집 마련해도 어디 가죠 하거든요. 그러면 명지를 예를 들어 주셔요. 명지 봐라 하고 여기 봐라 하면은 조금 더 여기 아직은 조금 더 보신 느낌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왜요? 내륙이라서?
그것보다도 명지의 눌림목을 사람들이 지금 일단 경험을 해봤잖아요.
아, 공급량.
입주장을 예, 공급량 여기도 공급량이 있지만은 명지는 조금 더 길 것 같다라는 생각을 사람들이 제 주변에서는 그렇게 하는 게 있고 또 분야하고 계속 예, 모든 사람들 집단지성으로 어느 정도 인지를 했어요.
그 뒤에 또 분양하고 또 분양하고 또 분양하고.
아 저기는 여기도 많지만은 어 그래도 이거 끝나고 나면은 DIL은 입장 있다 하더라도 걔네는 우리의 상방 아니야?
아. 네.
올려줄 거 아니야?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하니까 좋은 거지 뭐 입주가 들어와도 그렇게 해석을 하시더라고요.
진짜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이 6억대 84를 어디서 갈 수 있습니까? 못 가요 이거.
이거 예.
심지어는 에코도 이제 그렇게 안 나오거든요. 그러면은 볼 수밖에 없는 동네다. 다만 우암동이라는 것 때문에 자꾸 까이는데 다 들어와서 입주가 되면 또 동네 주변을 좀 바꿔놓지 않을까.
예. 맞아요.
다만 시간이 좀 걸릴 거다.
예.
그러니까 근데 이 가격이지. 이 가격인데 어떤 태클을 걸 수 있을까요? 근데 까이긴 까이는데 가격이 비싸면 까도 돼요.
예.
근데 가격이 싸잖아요.
그치. 싸니까.
예. 그러면은 뭐 태클 안, 안 걸면 안 돼요.
태클요?
예.
그럼 사람들이 조금 <laughs> 다들 좋고 고운 말만 하고 싶고 아 그리고 나 수습 좀 해야 된다.
예.
명지도 좋습니다.
예. 예.
커버할 기회를 시간 안 주더라.
나락가. 아, 이거 완전 나락각이었는데, 이거.
잠깐만. 나락했다가 이거 어, 내가 잘못했다 잠깐만. 명지 좋아요. 저 에코델타 되게 좋아합니다.
우리 명지를 얼마나 사랑하는데, 맞죠?
에코델타 전망대 맨날 올라와서 버튼 눌리면서 꿈을 그리던 사람이기 때문에 여기 좋아합니다.
예.
안방에도 ocean view가 시원하게 나오네요.
조금 착각했어요. 저거 지금 약간 거실에 있다고 생각했거든요. 오버하는 게 아니고. 충분히 창도 진짜 엄청 크고.
예.
보통 이제 인식은 안방이 베란다가 있었어요.
맞지 맞지 원래 안방에 베란다가 있지.
네, 맞죠, 맞죠. 근데 그거 없이 바로 창이고 여기에 햇빛이 그대로 쫙 안으로 들어 깊이 들어오기 때문에 지금 침대 놓고 누워서 바로 본다는 거 엄청 장점이죠. 그거 우리 힐스테이트 위브에서 봤잖아요. 그게 엄청 장점이잖아요.
어 헬스에 맞죠. 그리고 누워서 아침에 해맞이 하면서 바로 ocean view를 보면 기분이 다를 것 같아요.
네. 그래.
그 베란다는 저쪽 작은 방으로 피난 공간에 옮겨놓은 것 같고
네. 저기 베란다 공간이 저쪽으로 갔고 이거 다른 신축에도 좀 적용해 볼 만한 요소인 것 같습니다.
국장님 계속 고개를 끄덕이면서 그래 그래 말 잘한다.
아 너무 잘하고 있다.
아, 아, 네, 네, 저는
만족스러우십니까?
너무 또 칭찬만 하고 있는 거 아닌지.
그렇습니다.
아유 좀 까기도 깠잖아요. 아니 우암동이라는 거는
예, 어?
네.
저희가 인지가 정확하게 돼 있는 거기 때문에 있는 그대로.
그쵸. 근데 안방 화장실이 조금 뭐야?
어? 아.
근데 어 샤워 부스 있다 자리. 없는 줄 알았.
아 안에 공간이 있었네.
아, 예.
예, 아 순간 없을까봐.
아 사실은 딱 보자마자 어 이거 깔 거다.
어 이거 방망이 딱 들고.
까야 되겠다. 바로 생각했는데 안에 들어가 보니까 공간이 아 공간이 있었네요.
예.
아 이게 샤워 부스가 충분한 공간이 있습니다. <laughs> 예. 아니 깔려고 하니까 좀 조심스러워가지고 아 여기 뭐 있다.
예. 그리고 여기 팬트리가 있네. 드레스룸은 아니고 팬트리. 팬트리 팬트리.
아 이게 팬트리구나.
이게 이제 30평이다 보니까 그까지 공간을 주기에는 이미 거실이랑 주방에 쓴 것 같고요.
약간 벽장 느낌?
예.
예, 다만 이런 공간도 충분히 활용 가치는 있다. 이게 없는 거하고 있는 거하고 차이가 많이 나거든요.
차이 나죠.
예.
저는 다만 근데 이 옷 걸 데가 없다고 해서
아 드레스룸이 없구나.
네.
드레스는 없지.
아 맞네 맞네.
예. 드레스는 없다고 해서 여기 붙박이 하는 건 별로 저는 비추.
여기 안방에다가 붙박이 하는 거 약간 옛날 스타일인 것 같아요.
예. 아, 나 좀.
어른들은 하실 수도 있는데 젊으신 분들 알아서 합니다.
예. 그리고 집할 때 그게 좋아요. 딱 봤을 때 좀 최대한 넓어 보기 좋기 때문에 굳이 붙박이 뭐 필요할 수도 있고 한데.
네네.
예.
잠깐만 대임남 그 우리 그 오지랖입니다. 그 알아서 합니다 그거.
죄송, 죄송합니다.
그리고 지금 충분히 그렇게 하려고 했어요 벌써 맞죠?
네, 저 이쪽이 이제 옷방으로 쓰려고, 예,
저 봐라 지금 뭐 합니까 지금?
한 바퀴 싹 돌고 받고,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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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도 고- 이거 옵션이에요?
오 대박 이-
예, 예, 기본으로 알고 있습니다.
기본이에요?
와 신기하다.
오, 나 이거 부럽던데.
제가 봤을 때 오션시티 제니스 여기 75A 타입은 필살기가 일단 1번이 view 들어오자마자 꽉 튀어가지고 진짜 깜짝 놀랐고 두 번째로 이 거실과 부엌의 공간이 엄청나게 넓어요.
예. 예.
이게 필살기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필살기는 안방에서 view가 바로 나온다는 거.
또 view
베란다 없이 바로 창문이라는 거. 그게 세 가지가 어, 어필이 될 것 같은 집입니다.
직접적으로 볼 수 있는.
혹시 만족스러우시나요?
어, 네, 저는 만족스러웠습니다. 일단은 가격대도 저렴했고요.
5억 3천이라 하셨죠 분양가가.
예. 5억 3천, 5억 4천, 뭐 3, 4천 그 정도 됩니다.
예.
와.
예.
두산 위브더 제니스 오션시티도 좋은 거부터 나갈 거잖아요. 아니면 아싸리 완전히 싸거나 좋은 거부터 나갔다는 거는 나중에 팔고 나가실 때도 요거 우선순위가 될 가능성이 있다는 거지 않습니까?
아, 네네. 네네. 네, 그렇죠.
만약에 하게 된다면 지금도 늦지 않았다 하시게 된다면 좀 좋은 거 그런 것도 잡아놓으면 좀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저도 똑같은 생각입니다.
네.
어, 사실 저는 이제 실전값 이런 걸 잘 몰랐었거든요. 구매하고 나서 이제 알았었는데, 이 좀 되게 호불호가 많이 갈리더라고요.
네.
이제 우암동이라고 좀 많이 까이고 하던데, 다들 예쁘게 봐줬으면은 합니다.
예. 예. 아, 그렇죠. 자기 집을 예쁘게 얘기한 건 좋은데 남의 집을 까는 거는 사실 조금은 까더라도 조금 살살 까줘라.
네, 네, 네,
거기보다 좋은 데는 있다. 다만 어, 그 가격이면 그럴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면 좀 고마울 것 같은
네,
제가 봤을 때 그 까는 사람들은 그 비슷한 금액대 아니면은 거기서 언저리 왔다 갔다 하시는 분들이 있죠.
경쟁자.
네.
경쟁자다. 그 아니고는 그냥 귀엽게 봐줄 수 있거든요.
그래 저기 W
아 그렇구나.
음,
어.
형님들은 아무 생각 없다. W 형님들 어 그래 저기 아파트 들어섰네 하면서
근데 거기 왜 보러 내 거 보라고 내 거 보라고 약간 이런 심리가 있지 않을까.
그렇죠. 시선 거기 보지 말고 내봐라 이거죠.
제일 클 것 같아요 아마.
예.
예. 충분히 좋은 집인 것 같습니다.
다른 건, 네.
그러면 단지를 한번 소개시켜 줄 수 있어요?
아마 같이 그냥 보러 다니는 게 될 것 같아요.
아니 제가 보니까는 거의 뭐 지금 거의 처음 모신 분이라 다름없을 것 같은데.
네. 네, 저도, 네, 단지는 사실 안 봤었어요, 저도.
아 그러면 우리 같이 구경하러
네.
같이
가실까요?
아, 예, 예, 한번
한번 구경을 하시죠.
예.
예, 예.
이제 병오년 2026년 새해를 맞이해서 말이 바로
예.
말 같네요.
저는 말이라고 할게요 그냥 갖다 붙이기.
알겠어요. 예.
2026년이니까.
음.
신현초하고 우암초로 이제 갈리는 세대가 있지 않습니까? 어떤 경계인지 구독자분들한테 설명 좀.
머리 쪽, 말머리 쪽으로 해서 119동에서 109동 위로가 신현초, 그리고 이제 몸통 쪽이 이렇게 해서 아래 우암초로 해가지고 가게 됩니다.
네.
그리고 저희는 여기 있고 데크가 총 4데크로 되어 있나요?
네, 4데크일 겁니다.
4대
이렇게 2데크 아마 이제 이쪽이 3데크, 4데크 이렇게 알고 있습니다.
어, 조금 어렵다.
아 그렇게 되네.
예, 예.
어, 워낙 그 3,000세대 가까이가 단일 구성으로 돼 있잖아요.
아. 통합 대단지.
예. 임대동 하나 빼고는 나머지가 다 통합 대단지로 돼 있다 보니까 이렇게 모여 있는 3,000세대가 있었나?
예. 모여있는 3,000세대 가까이 되는 거는 연지 래미안.
거의 없었던 것 같은데. 현재라면 2,400세대 정도가 이제 뭉쳐 있다 보니까 상당히 좋은 시- 집적 효과를 내고 있거든요.
예. 그렇죠.
커뮤니티 엄청 잘 돼 있다든지 여기 커뮤니티 미쳤잖아요.
음. 오늘 안 열려 있더라 아쉽지만.
음.
그러니까 지금은 입주 기간이다 보니까 입대의가 정식 시작을 하기 전이니까 아직 열어놓진 않았던데 그 간접적으로 지금 불 꺼진 모습은 봤는데 미쳤다.
음. 예. 예.
그거는 이제 저희 영상에서 못 보시니까 딴 데 보시면 됩니다.
예. 딴 데 보세요.
예. 딴 데 많이 많이 있더라고요.
너무 무책임했나?
예.
예. 와, 이제 저기 이제 물놀이터가 보이네요. Ocean view를 볼 수 있는 물놀이터가 앞에 있고, 여기가 이제 제일 많이 오겠네요. 물에서 놀라고. 벽이 왜 저래요?
필로티라고 하나? 그거거든요. 그래서
필로티 저만큼이나 돼요? 필로티 한 저거 7층 높이 아닙니까, 형님?
저 위에가 1층으로, 예, 저기 1층으로 알고 있습니다.
아 1층이에요? 와 저건 좀 괜찮다.
괜찮네 진짜 1층이라 해도요. 여기 1층, 여기 1층, 저층들이라 해도 시선 간섭이 전혀 없어가지고 여기는 1층이 아니라 8층 높이 정도 되고 좋은데요?
분양가에도 반영이 돼 있어요 1층으로?
네, 1층으로 알고 있어요.
1층으로 돼 있어요? 그럼
예, 예.
어.
싸게 돼 있어요? 아이가
금액 살짝 양념 쳐놓은 1층 아이가?
어.
어.
이제 정확하게 모르는데 이게 저희가 뭐 이제 감평이나 이런 거 할 때 저기 1층이라서 뭐 조금 적게 나온다 그렇게 들었었거든요.
와 여기 굉장히 높네요 진짜. 커뮤니티 진짜 크겠다. 요 앞이 그때 다른 유튜버에서 나왔던 바이올린 키고 물 나오고 미디어 파사드 나오는 곳.
미, 예.
하지만 저희는 물이 다 꺼지고 왔다는 거 아쉽습니다.
예.
삐졌어요?
내가 뭐 이거 갖고 삐져요.
아이고 계속 얘기해요 그거는.
그냥 아쉽다는 것이. 여기는 티 하우스 위에서 수경시설을 보면서 딱 커피 한 잔 할 수 있는.
상상하시면은 되게 빨리 입주하고 싶어.
아, 그쵸. 예.
음.
저도 이제 신축 아파트 들어갈 때 이런 거 누리는 거 상상될 때 진짜 좋았거든요.
빨리 입주하고 싶은데.
예비 신부님하고 같이 보러 오셨죠?
예, 같이 왔었습니다. 예.
반응이 어떻습니까?
아, 만족하죠. 예.
빨리 오고 싶어하고.
만족하죠. 예, 예, 빨리 오고 싶어하고 만족하고 있습니다. 예.
예비 신부분도 부산 분이세요?
울산 사람입니다. 울산 사람인데.
그러면은 아직 아 또 깔 뻔했다. 우암동이라고 해서 진입 마음의 진입장벽은 없고 그냥 어 오빠 좋다 할 수 있겠네요.
예.
그러면은
어, 예, 그냥 어차피 집은 그냥 제가 알아서 하는 데서 가지고.
아 상남자네요.
예. 예.
어.
내가 집은 구해올 테니까
예.
어.
문만 온나.
예.
클럽 제니스 한번 가볼까요?
어 익숙한데?
어.
어디서 이름?
어, 진짜 대박이다.
예.
여기 약간 호텔 그런 느낌인데?
또 이게 높게 해놓으니까 확실히 호텔 느낌이 많이 나네요.
어. 어. 왜 우아우아 했는지 와보니까 확실히 생각하던 그 커뮤니티하고 좀 다르긴 합니다.
뭔가 고급진 느낌.
어, 이거 약간 그 백화점에서 보는 그런 느낌.
그렇지, 그렇지.
예.
백화점, 백화점.
사우나 있고.
좋다.
어. 와, 미쳤다. 와. <laughs> 이거 호텔 맞네.
어, 좋네요. 이게 한 번에 합쳐놔 좀 크네.
제가 오버하는 게 아니고 진짜 시설은 퀄리티가 진짜 높습니다. 지금 보니까.
아, 텐션이 많이 올라오고 벌써.
확실히 좋아요.
필라테스.
GX룸도 잘 돼 있고요. 입주 준비 중이고 활발히 손바뀜 일어나고 있지 않습니까? 커뮤니티 보고 나면은 좀 마음이 바뀔 수도 있을 것 같은 느낌입니다.
맞아요. 예.
우암동이라 해가지고 일단 들어왔는데 들어왔다가 이제 마음이 좀 바뀌어서 나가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입니다.
예.
야, 어 확실히 좋다.
통합된다니까 좋네요, 여기가.
진짜 호텔 느낌이다. 키즈 놀이터가 있네.
암벽이 좀 크다, 근데 깊이가.
어, 클라이밍 있는 거, 물 볼풀장하고
클라이밍 봤어요? 어, 카페테리아가 생긴 곳이고, 커피 받아서 아까 저 라운지에서 커피 마시.
여기가 스크린 골프 방망 있는 거네.
아, 이건 그럼 사수 스크린 골프 느낌 나겠네?
문 여... 스크린 골프 예약 잡기 힘들어가지고 2000세대 넘어가면은 방 두 개 있고 이러면은 좀 시간 많이 걸리고 그랬거든요.
어.
방 네 개나 있으니까 편하지 않을까. 골프 안 치잖아요. 예, 예.
나, 나 아무 그런 감흥이 없다. 어, 그래서 어쩌라고 하는 사람이.
예. 4층, 5층이 커뮤니티 센터고 올라가면 주차장들이고 올라왔는데 이 데크 이 데크만 올라와도 뭐가 다르네요 분위기가.
예, 예,
저 보세요, 저기, 저기, 저기. 티 하우스 저것도 이제.
이게 뭐랄까? 와 이거 뭐 빈틈없이 거의 다 채워놓은 느낌인데 엄청 이게 센스 있네요 이거 만든 사람들이.
입지를 조경과 고급화로 해서 최대한 조금 그 간극을 높여보겠다, 맞춰보겠다.
아 여기가 근데 언덕이 엄청났었어요. 근데 이렇게 완성품을 만들어 놓으니까 작품이 됐어요.
근데 사실은 지금까지 저희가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싼 가격으로 해서 입주를 하기 좋다, 가성비가 좋다 이런 말인데 반대로 생각했을 때는 냉정하게 그럼 비싸지면 안 되는 거잖아요. 비싸지면 메리트가 또 좀 떨어질 수 있다. 근데 그 메리트를 생기게 하려면은 다른 곳 대비해서 더 좋아져야 되는 거잖아요. 입지적인 가치가.
맞죠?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 아직은 아니다. 시간이 좀 필요하다.
어.
다만 지금 가격으로 진입할 수 있는 신축 아파트는 여기뿐이다. 어디 있겠냐 도대체. 이렇게 정리가 되는 거죠. 이걸 사면은 엄청난 폭등을 해가지고 뭐 그렇다는 일반화가 있을 수 있는데 그런 것만 아니라면은 충분히 냉정하게 보실 만한 한 단지인 것 같습니다.
음. 체육을 할 수 있는 스포츠 센터가 있습니다. 이런 게 있으면은 시간만 통제만 좀 잘 된다면은 아이들이 놀기에 참 좋죠. 대신에 밤까지 하면 조금 민원이 들어오는 경우도 있어서 어느 정도 시간을 제한하고 하면은 활용성이 굉장히 좋은 곳으로 알고 있습니다.
음, 음.
신현초가 보이네요. 창방을 끌어줄 DIL도 같이 있고요. 여기에 작은 도서관이 있을 거를 다 갖춘 제니스.
없는 게 없어요 지금 보니까 다 있어요.
예?
수영장 혹시 아 수영장
수영장은 없습니다. 네, 수영장은 없는 걸로 알고
그러면
하나 찾 하나 찾았다.
있습니다.
없는 거야? 그럼 그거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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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종합체육시설 안에 실내 체육관입니다.
아 그
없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귀신같이 찾아내죠.
예.
지금
음,
예, 죽어서 그렇지.
겨울이라서 좀 많이 죽었는데 이제 새로 관리가 잘 될 겁니다.
예.
이제 처음에 이렇게 심어 놓는 것보다 관리를 얼마나 잘하냐 그게 더 중요합니다.
예.
다만 신축 같은 경우는 관리하면은 관리 비용이 좀 나올 수 있거든요.
음, 네.
근데 그거를 구성원이 대신 입주민분들이 얼마나 수긍을 하냐 초기에 입주하면은 왜 이렇게 비싸게 나오냐 왜 관리비를 왜 내가 이, 이 비용을 내가 내- 왜 내야 되냐 이러면서 티격태격 어디 가든 다 그렇게 하거든요.
예. 아, 예, 그렇다고.
그때 이제 조율이 잘 되면 좋은 아파트로 계속 거듭날 수 있냐 아니냐가 또 갈리게 되니까 여기는 폭이 좀 작은 것 같은 느낌이네요.
음, 예.
이 데크가 제일 큰 것 같네요, 보니까.
네네, 이 데크가 제일 큰, 클 거예요.
이 데크가 제일 크고 3데크도 컸는데 마지막 4데크는 조금 작다. 수경시설 있고 어차피 한 단지니까 왔다 갔다 하면 되니까 그런 건 전혀 신경 쓰실 필요가 없고 여기는 완전 신현초 앞에 있네. 아이 있는 부모님들이 여기를 좀 선택하실 수 있는 가능성이 커질 수도 있겠네요.
ocean view가 나오는 걸로 제가 알고, 예, 예, 예.
나오면서 신현초. 그럼 이게 제일 로얄이겠네요.
116, 117, 118, 119가,
그럼 거기가 제일 선호동이 될 수밖에 없겠네요. 지금 현재로서.
뭐, 그렇죠.
예.
예, 그렇죠. 예.
아.
어, 방금 약간
아닙니다. 예, 그 맞는, 맞는 거라서. 예, 맞는 말이라서. 예.
네. 이것도 근데 형님 잠깐 물놀이터네. Water cave, water cave.
어, 맞네, 맞네. 그냥 안 아끼고 팍팍 지는 느낌이다. 빈틈이 없게 해라.
예.
약간 이 DIL 사는 친구들이나 오션시티 사는 친구들이 오늘은 요 우리 물놀이터 가고 내일은 너그 물놀이터 가고 이렇게 하겠네요.
진짜. 와 근데 여기 제니스인데 바- 뒤에 바로 앞이네.
그렇습니다.
코앞이다 그냥. 그냥 붙은 아파트 아니에요 이거. 바로 앞에. 저게 신현초 아닙니까? 나중에 마을버스가 올라올 수도 있겠네요.
예,
바빠.
예.
마을버스, 예, 다닌다고 하더라고요.
예, 다닐 수밖에 없겠네요. 여기 밑으로 내려가야 되니까.
예. 네네.
오션시티 제니스 같은 경우는 교통적으로 약간 고립될 수 있지 않냐 단점으로 꼽히는데 입대기가 들어와가지고 셔틀을 할 것 같거든요.
셔틀 해야겠다 진짜.
예, 할 것
네.
어.
같아요. 그러면 여기에 정류장 만들고 바로 고개 내려가면은 바로 지하철역이잖아요. 할 것 같아요.
내 예언한다.
어.
입대기 공약 동대표 나온 사람들 있잖아요. <laughs> 셔틀버스 공약 무조건 나와요.
만약에 두 명이 나오든 세 명이 나오든 일단 다 할 것 같아요.
예.
그거는 안 할 수가 없다.
일단 뭐 셔틀버스 예정이 있다고는 들었습니다.
예.
이미
아 그래요?
아,
예, 두산 측에서 뭐 이렇게 뭐 제공,
예.
제공해서.
예, 뭐 알고 있는데 정확한 건 아니고.
초대해 주신 덕분에 제니스 단지를 방문해가지고 초대해가지고 간 건 처음이잖아요.
맨날 아는 사람 야 문 좀 열어줘 하면서 가서 그러고 있었는데
음.
항상 그냥 찾아갔지.
예
아무튼 감사합니다.
아, 저도 감사합니다.
예.
작은 기프티콘이라도 보내드리겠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휴지 이런 거 사자는데 그게 옛날 스타일이잖아요.
네. 아,
이
배민 쿠폰 이런 거 줘야 됩니다.
아,
배민 쿠폰 제가 보내드릴게요.
집들이를 할 거기 때문에.
예.
알겠습니다.
연락 꼭 주십시오. 예.
알겠습니다.
오늘
네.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상승장으로 올라가자. 무브, 무브.
무.
감사합니다.
아, 진짜 감사합니다.
네. 아, 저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예.